Hi, 타로에 미친 남자 타미남 곤잘씨입니다. 예, 오늘도 이렇게 오늘을 대비한 빠른 데일리 오빠들 시간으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어요. 자, 오늘은 2022년 9월 14일 수요일입니다. 어우, 벌써 그냥 월요일 지났어. 이제 화요일일 거잖아 하는데 수요일이에요. 세상에. 저희 수요일 지나고 목요일만 지나면 금요일이에요. 반 주말입니다. 이렇게 휴일이 하루 껴있으면 하루가 훅훅 가잖아요. 아우, 정말 행복한 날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자, 여러분들께서는 어제 하루는 어떻게 보내셨을지 참 궁금하네요. 네. 아무래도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이제 첫 평일이다 보니까 다들 굉장히 바쁘신 것 같았어요. 예. 이제 뭐 게임 같은 거 디코다던가 이런 곳에서도 아무 얘기가 없더라고요. 어찌되었든 저찌되었든 바쁜 하루를 뒤로 한 채 이제 슬슬 적응해가는 하루, 이렇게 가이드라인이 필요할 것 같아 카드 5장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카드들 중에서 왠지 눈이 가고 마음이 가고 정이 가는 그런 카드 한 장 골라주시게 되면은요, 제가 이따가 리딩을 해볼 때 그 카드가 가이드가 돼줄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셋 세보겠습니다. 한 장 골라주세요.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셋 세보았고요. 저는 그럼 이제 한 장 한 장 리딩을 해봐야겠죠. 오늘 저의 데일리는 어머나 웬일일까? 저 첫 번째 카드 1번 카드가 끌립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한 장 한 장 리딩을 해봐야겠죠. 자, 그럼 먼저 첫 번째 데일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데일리이기도 하죠. 빠밤. Ace of Wands의 역위치네요. 기회인 줄 알고 활동을 했으나 이것은 전혀 기회가 아니다. 오히려 헛된 노력을 할 뿐이다. 라고 리딩이 되는 카드예요. 오늘은 괜히 어떤 행동, 어떤 활동에 목숨 걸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재밌으면 그만. 이거 가지고 내가 이득을 바랄 수 있다. 뭐 이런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웬만하면 좀 헛된 데 힘 빼지 않아야 하는 그런 하루일 것 같습니다. 헛된 곳에 힘을 빼고 헛된 노력에 시간을 허비하면은 굉장히 아까워할 것이다 라고 볼 수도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조금 우울할 수도 있는 카드다. 요렇게 리딩이 되는 그런 카드네요. 웬만하면은 좀 힘 빼지 않는 방향으로 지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네요. 씁쓸하구만. 자, 다음 두 번째 데일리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라이브 중에 찍는 거라 중성마녀님이 골라주신 데일리이기도 합니다. 자, 볼까요? 샵.
네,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대비도 잘했고 주변 상황도 잘 살펴봤어요. 하지만 예기치 않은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내가 정말 대비도 잘했고 주변 사람들과 열심히 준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연한 사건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쌓아놓은 게 무너질 수가 있어요. 네. 굉장히 내가 공을 들여놨고 앞으로도 잘 될 것 같다 싶었던 일이 좀 잘 안 좋게 끝나가지고 굉장히 마음의 상심이 큰 하루일 것 같습니다. 이 카드가 나왔을 경우에는 어지간하면은 앞뒤 양옆 모두 조심해라 라는 이야기로 저는 보통 조언을 드리고요. 정말 예기치 않은 사건, 사고가 일어나기 때문에 이걸 정말 열심히 대비를 하던가 아니면 그냥 이른다 쳐도 에 줄깐쳐 이런 식으로 가는 게 가장 좋은 상황으로 볼 수가 있거든요. 정말 예기치 않은 상황 때문에 우르르르 우수수수 모든 게 무너질 수 있으니까요. 오늘은 매사 모든 것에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원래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면 나쁘지 않잖아요. 네, 오늘은 그러한 조심성이 많이 요구되는 그런 상황이실 것 같네요. 아, 슬픕니다. 네. 연속 데일리 두 개가 다 슬퍼! 레드선. 자, 그럼 이제부터 좋아지기를 바라며 이제 세 번째 데일리 한번 리딩을 해보도록 할게요. 같이 살펴보죠. 빠밤. 네, 세 번째 데일리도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안 좋으냐? 너무 과도하게 나와 의견이 다르고 나와 생각이 다른 것들을 너무 쳐낸 결과 내가 조언을 받지도 못하고 더욱더 나아질 기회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원래 나와 함께, 나와 좋은 사람들과 함께만 지낼 수 있는 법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몸에 좋은 약은 입에도 쓰다고 나를 성장시켜줄 수 있는 조언들은 나에게 굉장히 아프게 다가오죠. 그런데 오늘은 여유가 없나 봐요. 그런 아픈 것들을 모두 다 잘라냅니다. 너 나한테 심한 말 했어. 저리 가. 나 너랑 안 놀아. 이러다 보면 결국에 내 주변에서 나랑 같이 노는 사람 아무도 없겠죠. 쟤는 자기 마음에만 안 들면 다 가라 그래? 이래갖고 안 놀 수 있습니다. 딱 그런 상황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그래서 내가 나와 적대시하는 것, 나와 맞지 않는 것들을 너무 잘라내어 나의 성장의 여지를 없애버리는 하루. 그렇기 때문에 오늘만큼은 나와 다른 의견을 제시하는 이들이 있더라도 그들과 함께하는, 그들과 상생하는 방법을 찾아내야 한다라고 조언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싱숭생숭 안 좋은 상황일 수도 있기는 하지만 어찌됐든 간에 그 사람들의 조언 또한 맞는 이야기가 있을 수 있겠죠. 한번 받아들여 봅시다. 물론 조금 띠껍긴 하겠지만. 예.
레드 선. 자, 네 번째부터라도 좋기를 바라며 한번 데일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데일리 함께 살펴보도록 해요. 빠밤. 오, 좋습니다. 네, 네 번째 쩔어요. 좋아요. 어우, 좋습니다. 네. 웃어. 자, 이게 어떤 의미냐면 말이죠. 내가 계획한 대로 모든 게 일사천리대로 딱딱딱딱딱 이루어지기 때문에 행복한 고민을 하게 되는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아요. 네, 행복한 고민, 행복한 생각. 아, 나 오늘 일 빡셀 줄 알았는데, 일이 많을 줄 알았는데 이게 전부 다 딱딱딱 해결이 잘 돼버렸어. 그래서 갑자기 여가 시간이 남네? 어우, 이 여가 시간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지? 이런 행복한 고민들로 가득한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아우, 좋네요. 네. 갑작스럽게 모든 일이 계획대로 풀림으로 인해서 내가 행복한 고민, 행복한 생각을 하게 되는 여가 시간과 여가 계획이 남게 되는 그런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좋네요. 아주 행복하네요. 아, 좋습니다. 그나마 안 좋은 데일리 천지였다가 좋은 데일리가 딱 나와버리네요. 네, 슘님 축하드려요. 아주 좋은 데일리겠다. 요렇게 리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데일리네요. 다섯 번째 데일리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기운 받아서 휙! 네, 다섯 번째도 안 좋아요. 이건 어떻게 안 좋냐면요. 내가 속한 단체에서 이제 암암리에 퍼져 있는, 공공연하게 퍼져 있는 룰을 어기게 되는 그런 하루입니다. 아무래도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라야 되잖아요. 그런데 로마에 갔는데 나는 로마 사람이 아니니까 나는 우리나라 법 따를 거야 했다가 잡혀가겠죠. 딱 그 격입니다. 네. 내가 속한 단체에 맞는 법칙, 원칙, 규칙대로 행동을 해야지만 그것을 어김으로 인해서 이 단체에 굉장히 안 좋은 낙인이 찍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평범한 사람들의 상식이 통하지 않는 단체일 수도 있고 무언가 그 단체 내에 그런 성격들이 있을 텐데 이것을 겪지 못해서, 이것을 적응하지 못해서 우르르르 무너지게 되는 그런 상황으로도 리딩이 됩니다. 오늘은 웬만하면 선을 넘지 않아야 하지만 완벽히 선을 넘어버렸다면, 어쩔 수 없이 선을 넘었다면은 이 단체 생활을 과감히 포기하시는 것도 가끔 방법일 수 있는 그런 하루일 것 같습니다. 네. 어떤 단체의 그런 의미, 단체의 그런 룰을 어김으로써 발생하는 불이익을 받게 되는 그런 하루가 될 것 같다. 이렇게 리딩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전체적인 데일리 알아봤는데요. 되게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떠오르는 하루인 것 같아요. 과하게 행동하고 갑작스러운 사건이 일어나서 과하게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그리고 과도하게 주변을 정리하며 과도한 활동에 의해서 단체 룰을 넘어버리는, 그래서 과한 건 좋지 않다. 오늘은 주변 상황에 맞게 흘러가는 방법을 터득해야 한다. 예, 그냥 될 대로 되라지. 주변 사람들과 함께 뛸 거야. 즉 나는 스프링복이 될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나는 사바나에 살고 있는 동물. 하지만 백수의 왕 사자도, 재빠른 치타도, 실질적인 실세 표범도, scavenger라고 부를 수 있는 하이에나도 아니에요. 오늘 나는 톰슨 가젤입니다. 그저 눈치껏 친구들이 뛴다. 나도 뛰어야지. 이렇게 도망가면은 살 수 있는 거고요. 친구들이 풀 뜯는다. 나도 풀 먹어야지. 딱 이 정도의 하루를 보내시는 게 적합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톰슨 가젤의 하루. 주변 사람들과 함께 주변 사람들이 하는 대로 그저 그렇게 입맛에 맞춰가면서 행동해야 하는 하루이다. 요렇게 리딩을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오늘의 데일리 모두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고요. 조금 억까는 감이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주변과 잘 적응을 해서 살아가면은 그렇게 나쁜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예, 저는 앞으로 더욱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볼게요. 자, 그럼 바이바이, 안녕. 다음에 봐요. 피스. 적당히 해야 하는 한때라도 평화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바이.